복음으로 온 세상 비추는 온 세계 선교방송.
아, 오래전에 신문과 방송 그리고 인터넷 매체를 통하여 정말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우리들에게 정말 충격을 안겨줬던 소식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네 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아이가 죽었는데 그 시신이 수십 일이 지나서 발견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아이의 아버지는 교통사고로 인하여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었고 아이의 어머니는 가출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경찰들이 아이를 발견했을 당시에는 이 집안은 엉망진창이 되어 있었고 현관에는 먼지가 수북히 쌓여 있어갖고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의 흔적이 없었는지를 증명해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시신이 발견될 때는 정말 너무나 시신이 부패가 되어서 그 어린아이의 사인과 사망 시간을 추정할 수도 없다고 그렇게 오랜 시간 그 시신이 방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밖으로 나오지 못한 어린아이가 어머니를 기다리면서 배가 고파서 정말 이렇게 굶어 죽었다라는 그런 추론만 가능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의 죽음은 누가 이렇게 만든 걸까요? 무엇보다 무심한 부모의 책임이 가장 크겠죠. 특히 네 살 먹은 아이를 집에다 홀로 두고 가출을 해버린 정말 무심한 그 엄마의 그 책임은 뭐라고 말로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혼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아이를 홀로 두고 나 몰라라 하는 그 부모는 부모로서의 이미 자격을 상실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를 낳는 것만으로 모두가 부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아이를 정말로 사랑으로 양육하고 보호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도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이웃들의 무관심입니다. 아이가 배가 고프고 두려워서 몇 날 며칠을 악을 쓰면서 울었을 텐데 수십 일 동안 그거를 들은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죽어서 시신이 그 집안에서 썩어가는데도 그것을 아무도 관심 두지 않았고 아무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옆집에 누가 사는지, 무엇을 하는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 필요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의 한 단면이고 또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사회의 암울한 현실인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은 점점 더 자기를 사랑하고 이기적이 되어서 자기밖에 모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돌아볼 여유도 시간도 생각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너희의 믿음을 보겠느냐고 탄식하셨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으로 나 자신과 이웃과 사회를 돌아보고 시대를 분별하여 사는 것이 올바른 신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믿음이고 정말 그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을 통하여 그 믿음을 배우고 우리가 그 믿음을 키워나가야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호세아 선지자는 어떤 믿음의 소유자였을까요? 호세아의 믿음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첫째, 호세아는 아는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모두 다 아시겠지만 구약의 선지자는 대선지자와 소선지자로 이렇게 구별을 하는데, 어, 호세아는 소선지자의 그룹에 이렇게 속해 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비록 성경에 그렇게 많은 기록을 남겨놓지는 않았지만 호세아의 기록은 정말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그의 사역이 정말로 절정에 이르렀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때에 선포한 말씀이면서 또한 호세아 스스로가 정말 개인적으로 깨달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호세아가 여기서 믿음으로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되 힘써 알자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말, 어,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머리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알고 성경에 대하여 알고 무엇보다도 인간으로서 참되게 또 바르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바로 이렇게 아는 믿음에서 기초를 튼튼히 세워서 그 믿음을 우리가 세우고 다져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활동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멀리하였고 왕은 물론이고 백성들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결국 많은 선지자들의, 선지자들의 경고와 회개하라는 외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외면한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결국은 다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선지자들, 특히 호세아가 진단한 이스라엘과 유대의 멸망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일까요? 호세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육 절에서 호세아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는 그것을 밝혀줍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쟁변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사위와 살인과 투절과 간음뿐이요 강포하여 피가 피를 뒤대임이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에 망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으면 절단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것이 튼튼한 믿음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은 생각하는 믿음, 상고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처럼 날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상고하는데 우리가 전력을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바울이 강조한 것처럼 마땅히 생각할 것을 생각하며 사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무조건 믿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무조건 덮어놓고 믿는다는 것이 가장 위험한 것입니다. 이 땅에 잘못된 많은 이단들이 다 그렇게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우리의 믿음을 정말로 사람의 감정에 호소하여 유혹을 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아는 그러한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호세아의 믿음은 체험을 통한 믿음입니다. 호세아서 계속 본문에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호세아는 아는 믿음만을 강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삼 절의 아는 믿음과 대비되는 말씀으로 경험과 체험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이는 정말 아는 믿음도 중요하지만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정말 우리가 머리로 아는 지식적인 믿음도 중요하지만 체험적인 믿음, 느껴지는 믿음, 그런 믿음이 신앙생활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는 믿음이 우리 신앙의 전부라고 하면 성경을 많이 알고 말씀에 통달한 사람의 믿음이 가장 좋아야 되겠죠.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터득한 신학 교수님들이나 박사님들의 믿음이 가장 좋아야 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단순히 지식에서 머무는 것은 좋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와야 합니다. 머리에 저장된 모든 지식이 가슴으로 내려와 그 말씀이 느껴지고 믿어지고 체험이 되고 경험이 될 때 그 말씀이 비로소 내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주관적인 나의 경험과 체험을 통해 확실한 믿음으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다는 말의 의미는 단순히 지식적인 그런 앎이 아니고 오히려 체험적이고 경험적인 그런 지식을 안, 암, 앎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지식으로만 아니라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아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영국의 작가 허버트 웰스의 대주교라는 죽음의, 아, 대주교라는 그 대주교의 죽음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내용을 간단히 설명을 한다면 아주 신실하고 경건한 대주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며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다른 신자들의 신앙 상담을 해주며 아주 경건한 생활을 하고 있었던 그런 주교였습니다.
매일 아침 묵상하고 하루 종일 기도를 반복하면서 하나님께로 정말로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매일 하는 것처럼 똑같이 반복적으로 성당에 나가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반복해서 부릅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커다란 음성이 들립니다. 얘야, 왜 그러느냐? 내가 여기 있는데 왜 부르느냐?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럴 때 대주교는 너무나 놀라서 심장마비로 그 자리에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단편소설은 정말로 날카로운 풍자를 담고 있습니다. 대주교는 평생 하나님을 믿었는데 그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자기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그 기도가 정말로 응답되리라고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것입니다. 지식은 있었지만 경험과 체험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 들려오자 너무 놀라서 심장마비로 쓰러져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혹 우리도 이런 사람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마음으로 느껴야 합니다. 정말 나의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그런 하나님임 고백한다면 날마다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것만이 내 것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는 체험되어질 때 더 깊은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내 주관적인 체험이 객관적인 말씀에 근거하여 확인되어질 때 비로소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호세아는 행동하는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호세아는 무엇보다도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이제 행동을 하자는 말입니다. 내 의지와 결단을 이제 행동으로 옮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중요하고 내 마음으로 체험되어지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더욱 필요한 것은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또한 그들은 누구보다도 더 많이 체험하고 경험했던 그런 어떤 기적적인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기적과 능력의 역사를 눈으로 보고 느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망한 요인이 무엇일까요? 그들은 행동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에서 그치고 체험되고 경험되어진 것이 만족하여 행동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호세아는 이런 백성들을 살리기 위하여 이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간절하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당시 음탕한 여인 고멜과 결혼을 하라는 것이에요. 호세아는 명령에 따라 고멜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습니다. 그러나 음탕한 고멜은 은혜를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호세아를 떠나서 방탕한 생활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다시 고멜을 찾아가서 감싸고 마음으로 용서하며 다시 품어줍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음탕한 고멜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영적 간음과 타락을 상기시키려는 의도가 계셨습니다마는 인간인 호세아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고멜이라는 여자는 호세아의 수치였을 것입니다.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정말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보통 사람으로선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정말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고 호세아는 그런 여인을 데려다가 결혼을 했습니다. 사랑과 용서를 통하여 호세아의 행동하는 그런 믿음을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체험과 경험 등 감정의 풍부함에서 끝나서도 안 됩니다. 믿음은 의지로 결단과 행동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한 믿음이며 성숙한 믿음입니다. 우리들도 성경을 모르진 않습니다. 하나님을 모르지는 않습니다. 우리들은 때때로 정말 많은 은혜를 받고 정말 체험한 말씀이 우리들의 것이 되어서 우리를 아프게 해서 회개도 하고 눈물도 흘리고 감사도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의지를 굳건히 세워 들은 말씀, 깨달은 말씀, 체험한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지난 백 년이 훨씬 넘는 세월을 지나오면서 정말로 흔들어 넘치도록 많은 은혜와 복을 받았습니다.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이토록 짧은 세월에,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많은 복을 받은 나라는 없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이제 우리 믿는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모든 삶의 영역에서 내 의지와 내 행동을 통해 우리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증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어져가고 어둡고 더러운 이 세상에서 믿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기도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보여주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믿는다는 사람들의 행동을 지금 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 믿는 자들을 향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행동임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연극의 마지막 대사가 생각이 납니다. 주인공은 마지막 장면에서 많은 관객들을 향하여 이렇게 외치면서 그 연극이 끝이 납니다. 이제는 말할 때가 아니고 행동할 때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를 향한 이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말할 때가 아니고 이제는 행동할 때입니다. 물론 우리의 의지와 믿음이 많이 연약합니다. 마음은 원하지만 정말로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내 속사람은 말씀대로, 깨달아진 말씀대로 살고 행동하기를 원하지만 내 겉사람이 말을 듣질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당연합니다. 내가 연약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고 할 수 없기에 성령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이끄셔서 점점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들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약한 나를 인정하고 강한 나로 세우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호세아의 그 아는 믿음에서 체험하는 믿음으로, 그리고 행동하는 믿음으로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믿음은 지식의 습득만이 아니고 감정의 풍성함에서 그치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은 의지의 행동까지 자라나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한 주간도 정말 믿음의 길, 승리의 길을 향해 힘차게 출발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